데이브 혼자 남은 데이브 보시면은 결국 자리가 제일 좋은 거는 십칠 팀이 제일 유리하거든요. 데이브 그리고 강력한 우승 후보였다고 생각한, 자, 밀러 같은 경우 저쪽 파트 싸우는 거 보고 와, 이 팀.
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후. 오, 씨.
아이, 치사하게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진짜.
작정하고 왔네.
뭐야.
이거 작정하고 챔피언 한번 드시고 왔네.
아 이거 이거 챔피언 아 먹고 왔었어야 됐는데.
<laughs> 그니까요.
<laughs>
어디로 가실 거예요, 아니님?
Here we go. Better hope you're with me.
일단 보고. 오케이.
Dropping in. Hang on.
어, 다들 끼고 오셨구나.
저거는 뭐지? 왜 점으로 나 아 색깔이 저렇게 나가는 거구나. 저요?
뭐 오나요?
안 오도 안 와요.
저 아무 생각 없이 끼고 왔는데.
아유, 괜히 긴장되네. <laughs>
저희 쪽 그 공군기지 쪽도 없거든요?
그니까요.
런오프에만 있어요.
여기 하나 내려요. 어디죠 여기 이름이?
런오프 하나랑 런오프, 런오프.
음.
어, 이거 이렇게 되면 파밍 제가 좀 할까요, 공군?
아 제가 이쪽 깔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화이팅, 화이팅.
근데 제 저쪽 털고 빠르게 붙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그쪽만 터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런오프 쪽만. 그러니까 런오프 쪽 말고 런오프 반대쪽만.
네. 아 이쪽 가운데만 털고 올게요.
네네네. 가운데 뭐가?
혹시 에탄 장 필요하신 분 있나? 삼 렙인데?
어, 아니에요. 지금 총이 하나밖에 없어서.
아, 맞다. 총 하나 들어야 되지, 윙맨 없으면.
맞아요.
아 아예 그냥 처음부터 그거 들어야 되는구나.
맞네. 지금 약간 그냥 랭크처럼 할 뻔했어.
오씨.
<laughs> 아, 이거 샷건도 못 드네? <laughs> 아, 잠깐만.
Even shotgun here.
아, 이거 씨, 애매하네. 생각보다.
그쵸? 애매한데?
아니 저 제가 열심히 샷건질 하겠습니다. 이게 푸대분들은 총 하나만 들어야 돼 가지고.
이거 세큐님 먼저 드실래요?
Brothers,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two.
아 오케이, 오케이.
윙맨부터 찾아야 돼.
그니까.
<laughs>
윙맨 찾으셨나요? 여기 있다.
아니요.
Wingman here.
먼저 쓰세요.
어우, 씨.
<laughs>
맞습니다.
살짝. 이게 근데 격리지구 그 이하 쪽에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케이지 쪽에도 내린 걸 못 봤어.
이거 다 이쪽 라인만 내려 가지고.
먹히긴 했거든요, 시장이.
시장 먹긴 했네요. 아, 그렇네.
Ring's close.
제 쪽으로 올라가죠.
오케이.
어이, 도구마 죽었네.
네, 확 킬하셨어.
사람도 죽었는데? 넉다운이
아니, 윙맨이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나요? <laughs> 당황스러운데?
그 윙맨 찾으면 안 나오잖아요 뭐.
이게 원하는 게 있으면 안 나오긴 해.
아이고, 씨.
너무 안 나온다, 근데.
라인님네도 죽었.
아예 보여요. 한번 해볼까요?
집안에 하나. 노바라.
가요, 거의 다 펑.
좀 깨놓을게요.
예.
나이스.
아까 하나.
바로 붙어볼게요.
어이구.
누가 떼신
로바길.
Signaling an airstrike.
돈 제가 보세요.
딴 팀 왔어요?
아, 갈게요.
탈 타도 돼요.
올라오셔야 돼요, 세컨님.
살짝.
어, 피 채워봐.
They'll never shoot through this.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십육 초.
밀, 밀면 돼, 밀면 돼.
Gotta heal. Taking a knee.
하나 떼기. 옥테인 뺐던 거.
피 한번 채울게요.
아직도 눈에 파가.
Healing up. Give me a sec.
아, 뭐야, 씨. 이쪽. 케이지, 케이지 방향.
예. 이 집에서 한번 버티죠.
네네.
구멍에 궁 있어요?
저 썼어요. 제가 쓴 거여서.
예.
저,
이거, 아. 이 아파.
조심. 앞에 스캔 한 번만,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스캔 없어요. 십팔 초.
수류탄 조심.
붙으면 말해줘요. 잠시만 보고 있어요.
네. 하나만 푸시.
수류탄 조심. 머리 위에.
스캔 일 초. 이거 뒤에 옥테인. 옥테인 다운하고 갑바 갈게요. 안 보이지?
피아노. 지브롤터 피아노?
한 팀 붙는 것 같은데. 천천히 해봐요.
아래 지금.
때려봐요. 내가 반대쪽 봐드릴게. 이쪽 들어오는 거 없어.
아래, 아래 레반 죽어. 돌려보냈어.
오늘 이쪽으로 와볼래요? 시체 있는 쪽.
배터리. 스캔 팔 초. 아까 너무 길게 했다.
Recharging shield.
힐하는데 걸려요. 배터리 하나도 없어, 나.
배터리 하나 드릴까요? 저 맥키도 없어요.
오케이. 하나 먹어.
배터리 하나?
Shields a recharge.
키트 뿌려놨어요.
키트 막았어요.
Taking a knee.
샷건탄 보임 핑 좀.
오케이.
아까 지브롤터 씨의 shotgun탄 있을 텐데.
아, 여기 shotgun탄 제가 좀 버려놨어요. 여기 여기. 조금이긴 한데 절반 더 드릴게요.
어, 윙맨이 없는데? <laughs> 가지고 있는 분이 없어.
윙맨이 아예 없어가지고. 다들 서브총 없이 하신 거 아닌가?
아니요, 전, 저만.
어떤가요?
하는 <laughs> 윙맨 없- 없는 거 좀.
<laughs> 저, 샷, <laughs> 샷건, shotgun 없이 그냥 지금 Flatline 한 자루 들고 있어서.
<laughs> 준비됐나요?
네, 탄이 좀 없긴 한데.
I need heavy ammo.
갈게요.
앞에 사운드.
사운드.
아, 오케이. 레버 공인가요?
아니요, 궁 아니에요. 그냥.
아니, 지금 아니에요. 옥상에 윙맨?
다시 교전. 아니. 자, 그리고 여러분들 프레데터 선수들 같은 경우는 서브총을 Wingman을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shotgun에 Wingman을 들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아니, 아, 두 명의 폭격으로 인해 다운.
저기 가까이 있다.
자, 다른 팀 봐야죠. 세큐, 세큐 다운. 데이브 혼자 남은 데이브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하지만 지금 서브총이 없기 때문에 이 컨트롤 될까요? 지브롤터거든요. 맞딜로는 한 명을 확실히 이길 수 있는데 그 다음 교전이 많이, 많이 어려울 예정입니다. 와, 데이브 에임보 다운. Last 일 대 일. 하지만 한 명 살렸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점. 지금 이거 이거 소리 지금 아, 삼 인칭으로 보여줘. 아, 삼 인칭 보는 거 없어졌나? 어떻게 보냐. 삼 인칭 예전에 있었는데.
내가 도와주지.
교전 중 다시 또 어그로 끌려가지고 에임보 살아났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자.
와, 여러분들 한 명도 다 죽지 않았어요 지금.
Down someone.
이 층에 안 크더라고.
제공이에요, 제공.
네. 아, 이거 바꿔 아니에요?
하나 다운.
아이고, 씨. 하나 내려와 있어요. 올라갔다.
하나 크래. 그렇지?
하코레 여기?
어, 한 대. 아, 에임보님인데? <laughs> 한 대.
Reloading.
아까 크래. 한 살이에요.
하나 내려와 있어.
Reloading.
Nice.
One down.
여기 블러드 계단.
Last거든요? 사, 살릴 수 있나?
이거 another.
Three in the feet.
딴 팀 붙고 있거든요?
Half the squads are out.
이 뒤로 한번 빠져볼까요? another 붙긴 했고.
Throwing some cover for my brothers. Charging shield. Come on, my brother. Jimmy's got your back.
아, 얘 싸운다.
Move it.
Nice. 저 일단 점프 탔어요? 어, 되겠다.
I got you, brother.
Nice.
살렸거든요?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하나 살리는 사운드 났어.
예. 피부터 다 채우고.
나 스캔 십일 초.
우리 쪽 슬킨 안 긁히고 한번 빠져요, 이거.
여기 하나 빠진다.
이거 블러드 혼자 하나랑 에임보님 팀 하나랑.
집 돌아가죠.
여기 오케이.
오케이.
헤드 쪽.
여기랑 싸우죠.
집 오른쪽에도 있어. 여기 붙었어. 담벼락.
아직 있어요. 언덕 쪽에 조심. 이쪽에서 보고 있어.
여기 언덕에 하나랑 담벼락에 하나.
Contact with the enemy.
<clears throat>
여기 어디죠 여기? 여기 한 팀.
뭐지? 아, 출혈이구나.
머리 위에 있어요. 네, 출혈, 출혈.
집 밖에 한 팀?
그냥 자리 옮기죠. 여기 싸우기 너무 별로네.
오케이.
음.
얘네 밀어볼래요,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Hey, care package. I love these things.
하나 여기. 스캔 찍을게요. 개발도 순살? 아, 아크 맞았다. 이거 등 쪽으로 갈게요.
Damage over here.
오른쪽에 피아나? 오른쪽에 피아나?
Reloading.
순살. 담벼락.
New kill leader. Heads up. One down. Re- Looks like we're in the next ring.
Nice.
핑스 안 먹을게요.
아까 갈린
네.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거예요, 저거.
봐드릴게요.
밖에 있는 시체.
Charge rifle 없고 여기 charge rifle.
여기, 여기.
Over there. I'm getting shot.
아니, Wingman이 없는데? 진짜? 아.
여기 시체도 없네. 아, 아, 그래.
Recharging shield.
배터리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아까 두 개 있어.
아, 저 세 개 있어요. 괜찮아요. 투척무기가 없어서 지금.
여기 여기 투척무기 안에.
이 집 먹죠?
Let's move this way.
이거 편하게.
오케이.
Gotta heal. Taking a knee.
배터리 두 개 있고. 어, 오래.
지금 보시면은 결국 자리가 제일 좋은 거는 십칠 팀이 제일 유리하거든요.
저쪽에 목표가 있다.
평균이 제일 높습니다. 지금 십칠 팀. 데이브 프레데터 였나요? 데이브님이 마스터였나 프레데터였나 였고요. 아니님 푸대고요. 세큐님도 지금 다이아 아니면 마스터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지금 평균 되게 높습니다 지금. 자, kill도 이 kill, 이 kill, 칠 kill. 와, 아니 칠 kill. 세상에. 왜 이리 많이 먹었니?
애신.
그럼 올라와 볼래요?
네네네.
네네.
저 봐도 되겠다.
Recharging shield.
배터리 없어서 셀- 셀로 칠게요.
배터리 하나 뒤에 뿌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텔, 텔 타면 돼요?
포탈 만들어지는 동안 이거 어.
Shield. Calling the airstrike.
제궁 다 집안이에요?
이,
적당히 하나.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집안에. 피해란 중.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여기 한 칸.
특별히 많.
도착이 많아요.
보고 보고 갈게요.
네. 여기 이따 내려갈까요? 아니면 지금 집으로 갈까요?
아니, 그 위에 있는 게 지키면 좋아요.
오케이.
아, 이거 뒤쪽, 뒤쪽은 없을 것 같긴 한데. 하나 둘 저기 세 팀밖에 몰라서 지금.
이쪽 뒤에 언덕에서 싸우는 거예요?
이거 링 오면 스캔 한번 찍을게요.
예.
얘네 다시 돌았나?
레이스 빠지고.
Target over there.
저쪽으로 돌 것 같아. 아까 스킨 읽으신 쪽으로. 레이스 하나.
아, 여기 뒤에 두 명 있다. 아, 얘네랑 얘 쟤네랑 딴 팀이다.
아직 있다. 어, 레이스랑 싸우겠다.
이거 뒤에 여기 두 명. 그리고 아래에 한 명.
양쪽에 있어서 저 싸움 걸면 안 되긴 하겠다.
얘네 빨강.
다운.
아, 쟤네 차나 보다.
한 팀, 한 팀 끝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는 한 팀밖에.
이거 붙으면 스캔 찍을게요. 여기 하나.
왼쪽, 오른쪽으로 약간 밀려나는 중.
어, 나무 때문에 안 보인다. 응, 잠그면 될 것 같아.
그럼 저희 싸울 때 오른쪽 밀죠?
네.
여기랑 여기 저 그물.
지금 갈까요?
네네.
이거는 제가 볼 때 이쪽 팀을 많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데이브, 아니, 세큐. 이제 세큐 선수, 지금 세큐님의 블러드하운드가 궁극기를 채워서 이제 Q를 얼만큼 양각을 잡아주나가 포인트고요. 지금 현재 자리 잡은 지역 다 없어졌습니다. 이쪽 구역 같은 경우는 이제 돌, 그리고 방금 봤던 트럭, 그리고 저기 상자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은엄폐 해야 되거든요. 자, 밀러갔습니다. 저쪽 파티 싸우는 거 보고 원맥 도련 밀러가나요? 지브롤터 궁. 자, 지금 시간 멀었습니다. 지금 도련 선수의 미라지. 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브롤터의 백업이 없었고요. 아, 물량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아니, 십칠 팀. 아, 아쉽습니다. 다시 포지션 변경. 자, 지금 여기서 이제 두 명을 잡으려고 썼던 이 블러드하운드의 궁극기가 이 다음에 아주 크게 작용할 거거든요. 결국.
나, 나 폭 넣었다. 봄이구나.
돈, 궁 제 거 아니에요?
저 안으로 들어갈게.
네.
여기 하나. 다운, 다운, 다운.
다시 돌아오면 돼요.
네. 힐 한 번만 하고 갈게요. 저 왼쪽 좀 보다 갈게요.
여기 바위에 세 명.
여기 진짜 사람 있다.
I'm taking the shot.
집에 있거든요.
계단이에요?
집 쪽에, 집 쪽 위에 옥상.
네, 계단만 봐줘요. 계단으로 못 올라오게.
오케이. 어, 근데 너무 끊기는데?
여기 처음 나올게요.
Reloading. Calling the airstrike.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여기 하나.
Frag out. Frag out.
발키리 올라간다.
어, 여긴 또 걸치네.
발키리 팀이에요?
여기서 변수 플레이를 하려면 십육 팀의 변수 플레이가 필요하고요. 지금 옆에서 천천히 들어가나 싶었는데 빠르게 push. 절로 들어가서 스킬 박으면서 들어가자.
아,
저
공중에 있어.
궁 썼구나.
저희 실드 깼다.
이거 이거
이거 이쪽으로.
예?
폭 넣을게요, 저기다. 담벼락에 폭.
돔?
이거 담벼락. 여기 또 담벼락 있어요?
아이고.
아잉.
아이고 까비.
아, 마 막팀이구나.
아, 근데 어쩔 수 없긴 하다 이거. <laughs>
어,
까비. 가기 너무 그랬다. 까비, 까비.
까비.
이거 매치 나가기 누르면 돼요?
기다리면 되지 않을까요?
기다리면 그 로비로 나가긴 해요.
아, 기다리면 가져요? 아. 그러니까 이 저기 팀이 근데 좋긴 했다, 위치가 너무.
음.
발키리가 저희 쪽으로 봐가지고.
그니까.
네. 근데 그쪽 팀이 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어.
어 오더 오더 짱이 음. 여기 나가지는구나.
긴장돼.
고생하셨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한 판이 끝이구나 생각해보니까.
네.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